아이스는 커피가 아니죠. 어쩔 수가 없어. 저는 꼰대니까. 그런가? 이쯤 되면 뼈를 묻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약간 애매하게 끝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안녕하세요. 저는 소프트웨어 캠퍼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원우석 책임연구원입니다. 저는 이천팔 년에 입사를 해서 현재 십오 년째 근무를 하고 있고요. 소프트웨어 캠퍼스는 어, 만도가 만들어내는 제품에 들어가는 embedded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또 검증을 해서 납품을 하는 어, 그런 조직이고요. 최근에 많은 기능들이 소프트웨어로 구현을 대-, 하고 있고 이제 트렌디하죠. 그렇다 보니까 많은, 어, 기능적인 완성도나 품질적인 완성도가 소프트웨어에 의해 가지고, 어, 완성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 회사 소프트웨어 캠퍼스가 하는 일이, 어, 다른 경쟁사 대비, 어, 경쟁력이 있게 하기, 하도록 하는, 어, 요인이나 컨텐츠가 되지 않나, 어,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조직에서, 어, 재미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소프트웨어 architect라는 직무를 갖고 있고요. 고객이 뭘 원하는지를 파악을 하고 또 우리 시스템에서 어떤 부분이 발현이 돼야 되는지를 파악을 하고 분석을 한 뒤에 이거를 소프트웨어 구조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그 안에 설계적인 부분에서 어떤 조합이나, 어, 흐름으로 이거를 만들어내야겠다라는 것을, 어, 개발하는 직무입니다. 소프트웨어가 최근에는 많은, 어, 제품의 기능적인 부분에서 뭐 중심이 되는 느낌이 있고요. 첫 번째는 많은 유관 부서와 그 다음에 검증이나 혹은 요구사항이나 혹은 개발자들과의 인터랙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결과적인 제품을 만들어내니까, 어, 저는 재미있는 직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업무를 하고 계신다, 지금.
재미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HL Mando의 심장이다. 소프트웨어를 통한, 어, 제품의 경쟁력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소프트웨어 캠퍼스는 우리가 갖고 있는 제품의 경쟁력에 있어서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엔에프제이입니다. 상당히 꼼꼼하고 계획적인 편입니다. 설계 내용이 사람에 의존하면 안 되잖아요. 다만 뭐 꼼꼼함이 이제 중요하게 혹은 이제 유효하게 동작할 때가 있죠. 설계를 하는 과정에서는.
그 업무와 내 자신과 궁합이 잘 맞는다는 거.
아유, 천생연분이요. 그렇지는 않아요. 아유, 그 정도는 아니고요. 견딜만 해요. 뭐 그 정도 수준인 거죠. 예.
이제 끊임없는 자기 개발은 제 생각에는 좀 필수적인 요소인 것 같고, 제가 열심히 있다는, 열심히 하고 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필수적인 요소인 것 같고, 또 이제 회사가 커지고 조직의 어, 분업화가 이제 세밀해짐에 따라서 이제 다른 사람하고 인터랙션하는 방법, 그 관계들, 뭐 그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HL Mando의 소프트웨어 캠퍼스가 갖고 있는 제품에서 이 scope는 embedded 소프트웨어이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로 소프트웨어나 뭐 소프트웨어 공학과 관련된 전공 지식을 좀 갖고 있는 분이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시장에서 어떤 종류의 기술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지를 면밀하게 관찰을 하고, 나의 위치는 어딘가? 그렇다면 그 필드나 그런 영역에서 내 위치는 어디쯤 있나를 한번 피드백을 해보시는 게 음, 본인 스스로 혹은 조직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이 생각에 막힘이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우리가 이제 정해진 일정과 어, 리소스와 규칙이 있긴 하지만 그 안에서는 최대한 개인의 자율성과 창의성이 발현될 수 있도록 조직 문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좋은 팀입니다. 오세요. 일반적인 공휴일 외에 만도만 쉬는 날이 많아요. 저는 가족들과 뭐 이렇게 브런치를 하고 좀 한가지게 시간을 보내는 형태입니다. 뜨거운 아메리카노다. 왜냐하면 뜨겁고 쓰지만 또 없이는 못 살겠다.